방송인 지석진이 초대받지 않았음에도 이경규 딸 결혼식에 참석한 데 이어 손예진 현빈의 결혼식장에도 모습을 드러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지난 31일 오후 서울 광진구 그랜드워커힐 호텔 애스톤 하우스에서 열린 손예진 현빈의 결혼식은 비공개로 철저한 보안 속에서 진행됐던 상황. 청첩장을 소지한 하객만 입장이 가능해 식장 입구에서는 경호원들이 하객들의 청첩장을 일일이 확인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기도 했던 터. 이날 취재를 위해 호텔을 찾은 취재진이 가장 마주한 연예인은 방송인 지석진과 ‘와썹맨’ 박준형이었다. 당연히 손예진 현빈 결혼식의 하객인 줄 알았던 취재진은 카메라 플래시를 터뜨렸으나, 알고 보니 이들은 tvN STORY 새 예능 프로그램 안티에이징 촬영을 위해 호텔을 찾았던 것으로 확인됐다. 난데없이 카메라 플래시 세례를 받은 지석진은 취재진을 통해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라는 덕담을 건네기도. 지석진은 5일 KBS 쿨FM 윤정수, 남창희의 미스터라디오에 출연해 뒷이야기를 들려주었는데, 알고 보니 지석진은 결혼식이 있는 줄도 몰랐다고 한다. 사실 손예진 현빈과는 일면식도 없다라는 것. 지석진은 손예진은 프로그램에서 한번 본 적이 있긴 하지만 결혼식을 그 호텔 어디서 하는지도 몰랐다며 친분이 있어야 가는 것이라 강조해 웃음을 자아냈다. 앞서 지석진은 지난해 12월 열린 이경규 딸 예린의 결혼식에 초대를 받지 못했음에도 존경하는 선배라 꼭 가고 싶었다는 이유로 참석해 결혼식 도중 기립박수를 받은 바 있다. 곽상아 콜론 쌍거 곽의 커프포스트 KR.